오늘 이처럼 시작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3절 보니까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그랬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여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 어떤 생각, 어떤 장면 여러분 생각 나시는지요? 바로 광야에서 성막을 지으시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셨던 말씀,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임마누엘을 얘기하시죠. 네. 그리고 그 임마누엘 광야에서 했던 것처럼 다시금 우리 가운데 임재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하나님의 임재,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임마누엘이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 임마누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광야 같다면 그 광야 같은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장막이 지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장막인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는데 도둑의 굴이 되고 강도의 소굴이 돼 있고 장사꾼들이 장사하는 곳이 돼 있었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다 기구 들고 다닌 사람 못 들고 다니게 하고 상도 엎으시고 이렇게 진노하셨던 것인데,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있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 나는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참 탄식 중에 탄식이죠. 그리고 그 예루살렘 그 이 장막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님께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평화에 관한 소식을 알았으면 좋을 뻔하였도다. 내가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우리 주님 예언의 말씀, 역사적으로 이루어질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3절 보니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 이 말은 출애굽에 있어서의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회중 중간에 있었던, 정중앙에 있었던 성막, 회막에 대한 얘기가 생각나지요. 그리고 이제 광야의 삶이 끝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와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장막절, 절기, 수장절, 초막절 그 절기를 지키면서 이 훗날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면 재림하게 될 때 이루어질 하나님의 장막, 그것을 바라봅니다. 누구와 함께 있다고요? 사람과 함께 있어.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이 장막, 곧 새 예루살렘을 지금 장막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곳에서 우리 함께 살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장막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하나의 새로운 단어가 있죠. 후파. 예. 신혼 결혼식 텐트고 신혼의 집을 얘기할 때 후파라고 하는데 후파가 하늘에서부터 내려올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죠. 주님은 이것을 말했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죠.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아버지께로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와서 아버지에게로 인도하겠노라. 참 귀하고 복된 은혜의 말씀들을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은 복되십니다. 세상이 환난이 오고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들어오게 되고 또 도전이 들어오는 것을 여러분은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때 밖으로 나간 사람이 있고 이때 안으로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복된 여러분이 되시고 환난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거나 공격을 당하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오는 백성들, 하나님의 집에 더 가까이 나오는 사람들, 주의 품에 안기는 사람들, 곧 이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거짓된 것이 우리들에게 지금 도래돼서 온다면 암닭이 새끼를 품에 안는 것 같이 이런 뜻이 적용됩니다. 내가 너희를 이렇게 안으려고 찾으려고 한 것이 몇 번이냐 이렇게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 주님이 암닭이 새끼를 모은 것 같이 지금 모으고 계시는 그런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